자, 수특 영독 테스트 1 5번 진행을 한번 해봅시다. 먼저 적고 진행할게. 자, 뭐 이런 얘기고 진행을 한번 해봅시다. A good way, 좋은 방법이지. To understand the story invention process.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과정을 이해하는 좋은 방법은 is가 동사지. To observe it firsthand. 직접 그것을 관찰해 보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죠. 그죠? First hand는 뭐 first가 들어갔다고 해서 뭐 먼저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건 직접입니다. 직접. 됐지? 다음 넘어간다. 불행히도 뭐 했을 때? 사람들이 만들어냈을 때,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냈을 때 우리는 have difficulty in ing죠. 그죠? Have difficulty ing야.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어려움을 겪다. 사람들이 이야기를 만들어낼 때 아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뭘 아는데 어려움을 겪냐면 정확히 어떻게 그들이 다양한 이야기의 조각들을 만들어내는지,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다양한 이야기의 조각들을 그들이 어떻게 발견을 하는지를 아는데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이야기를 내가 어떻게 찾아왔지? 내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떠올렸지? 같은 것들을 알아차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첫 번째 줄에서는 무슨 얘기하고 있어? 이야기 창작 과정을 알아낼 때 너 어떻게 하냐면, 야, 직접 한번 해봐. 직접 한번 관찰해봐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2번부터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 이야기 창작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이끌어 가다 보면 여러분들은 어떤 과정들을 납득하시게 되실 거야? 직접 해보다 보면 이러한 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 거야와 관련한 이야기가 흘러서 나갈 것 같아. 그치? 가보자. 다음에 우리는 cannot easily know. 우리는 쉽게 알지 못해. 쉽게 알지 못한다고? 우리가 아는데 어려움을 겪는다고 비슷한 얘기 나오지 않을까? 한번 가보자. What has been invented? 무엇이 만들어졌는지. 뭐에서부터? Out of thin air. Out of thin air 하면 무슨 뜻입니까? 무에서, 뭐 거의 무에서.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죠? 무엇이 아무것도 없는 데서 발명되어졌고, 그리고 무엇이 has been adapted, 차용되어졌는지 from prior experiences over other stories, 다른 경험이라든지 혹은 다른 이야기에서부터 차용되어졌는지를 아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나요? 다시 이야기 창작 과정에서 이런 어려움이 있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나요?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and가 엮어주는 건 뭐야? What절과 what절을 이렇게 엮어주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다음 지금 여기서 뭘 얘기하고 있어? 3번 같은 경우에는 자, 어디서 어떻게 그들이 다양한 이야기의 조각들을 발견했는지 이걸 구체적으로 얘기해주고 있어. 아, 이거 진짜 내가 만든 건지 아니면 차용한 건지 알아차리기가 쉽지가 않아. 됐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우리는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 하지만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진정한 창작이라는 것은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 With respect to story 이렇게 돼 있죠. 이해되냐? 이 이야기와 관련해서 with respect to 하면 뭐뭐와 관련해서. 야, 이야기와 관련해서는 야, 진정한 창작이라는 거 거의 존재하지 않아 라고 얘기하고 있어. 여기서 얘기하는 진정한 창작은 위에 있는 뭐랑 똑같아요? 무에서 만들어졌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야, 네가 해보면 아는데 진정한 창조, 진정한 창작이라는 건 거의 존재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Exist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다? 나타나다, 등장하다, 존재하다. 류는 자동사고 자동사라는 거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따라서 수동태가 불가능하다라는 거 잘 알아두셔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다음에 넘어와서 every story, 모든 이야기들인데 we tell, 우리가 이야기하는 모든 스토리는 여기서 have가 has가 동사죠. has to have 얘가 동사입니다. Its니까 무조건 무슨 취급해줘야 되는 거고 동사 단수 취급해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해당 자리가 동사라는 거 좀 잘 알아두시면 좋겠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모든 이야기들은 has to have its basis, 그것의 기반을 가져야만 합니다. In something, 무엇인가에. 그 무엇인가가 뭐냐면 we have already experienced, 우리가 이미 경험했었던 무엇인가의 기반을 가져야만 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치? 여기서 기반을 가져야만 한다 라는 이야기가 위에 있는 무슨 얘기랑 똑같아? 진정한 창작이라는 건 거의 존재하지 않아 라는 이야기랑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또 해놓으면 좀 헷갈리실 테니까 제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좀 해놓을게요. 얘가 뭐랑 똑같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물론 the better we are at telling story, 우리가 이야기를 더 하는 데 있어서 더 뛰어나면 더 뛰어날수록 the better we are at giving them an appearance of being complete fiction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이야기하는 complete fiction은 뭐랑 똑같은 말이에요? True creation이랑 똑같은 말이죠. 그렇죠? 다시 자, 일단 문법적으로 좀 잡아보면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거든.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돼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the 비교급이 원래 어떤 위치였는지 좀 잘 생각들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문장들을 해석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을 좀 많이 받는데 요 하나만 더 잡아갑시다. Be good at 하면 뭐가 되는 거죠? 무엇 무엇을 잘하다죠. 다시 얘기하면 여기 있는 요 better의 원래 위치는 어디였던 거야? 여기였던 거야. 선생님, good이 아니라 better인데요? 아, good의 비교급이 better죠. 그렇죠? 그거 해보면 원래 어떤 문장이었던 거야? Be good at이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내가 어떻게 해석했어요? 네가 이야기를 하는 것을 더 잘하면 잘할수록 이렇게 해석을 했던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네가 이빨을 좀 잘 털게 되면 너 걔네들한테 완전히 거짓의 이야기인 것 같은 그런 외형을 주는 것도 잘 알게 될 거야. 이런 얘기야. 그렇지? 네가 이야기를 잘 털어놓게 되면 야, 이거 사람들이 얘 진짜 완전히 어떤 창조물, 완전한 창조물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야. 됐죠? 이것은 의미할 수 있어. 뭘 의미할 수 있냐면 even we as teller, 우리조차도, 이야기꾼으로서의 우리조차도 본답니다. See A as B죠. 그 이야기를 fictional 하다고 본대. 여기서 fictional 하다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라고? 완전한 창조물로 바라본다고. 그죠? 나 뭐가 아니라 뭐 하지 못한 채 분사구문이죠. 부정어 있다는 걸 주의 좀 해주시고 분사구문. 알아차리지 못한 채, 그죠? 그 차용 과정이라는 거. 차용 과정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어떤 차용 과정이야? 우리 스스로가 사용했었던 차용 과정을 인지하지 못한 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Even stories, 이야기들조차도, 어떤 이야기들조차? 순수한 판타지래. 순수한 판타지인 그런 이야기들조차도 뭐하다 얘들아? Are adaptation of a more realistic story. 더 현실적인 스토리를 좀 변형하고 차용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거기에서 관계부사니까 뒷문장 완전할 겁니다. 가볼게. 어느 정도의 제한이죠. 그렇죠? 현실 세상에서에 대한 어느 정도의 제한이 완화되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수식어구는요, 문맥을 보면 앞에 있는 real stories보다 앞에 있는 stories를 받아주는 걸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적절할 것 같네요. 이해들 되셨나요? 됐죠? 네, 좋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위에 다시 올라가 보면 이야기의 창작 과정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이 이야기의 창작 과정 네가 한번 겪어보면 알 텐데 순수 창작이라는 것도 있고 기존 정보를 각색한 것도 있는데 이 기존 정보를 각색한다라는 거 우리가 인식하지는 못하겠지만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죠? 좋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13-6번입니다. 적고 시작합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봅시다. 많은 European citizen들은 느낀답니다. 뭐라고 느끼느냐면 그들의 국가의 문화라는 것이 위협받고 있다라고 느낀대요. 뭐에 의해서? By 움직임인데 뭘 향한 움직이냐면 경제적 정치적 통합이라는 그 움직임을 통해서, 움직임에 의해서 각 국가들의 문화라는 게 위협받고 있다라는 것을 느낀답니다.
그들의 문화적 커뮤니티들인데 어디에 있는? 유럽에 있는 몇몇 문화적 커뮤니티들은 하지만 환영한답니다. 뭘 환영해요? 이 트렌드를 환영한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이 트렌드는 뭘 얘기하는 걸까요? 이 트렌드는 뭘 얘기하는 거야? 경제적, 문화적, 경제적, 정치적 통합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특정한 정치, 뭐야, 정체성들은 have not always been respected, have not always been respected by nation states. 어찌됐건 간에 국가에 의해서도 존중받지 못했었기 때문에 야, 어찌됐건 야, 문화 어차피 존중 못 받았던 건데 존중 못 받을 바에야 그냥 통합이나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우리는 강력하게 조장되어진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원래 encourage가 어떻게 사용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래 encourage가 encourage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이런 식으로 사용될 거고 얘를 수동태로 바꾸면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 좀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to부정사가 뒤에 나왔죠, 그렇죠? 강력하게 장려되어진답니다. 뭐 하도록? To preserve the variety of culture. 문화의 종류들을 보존하도록 장려받아진답니다. 이해됐죠? 어디에서? 유럽에서. 뭐 하면서? Whilst 하면 뭐 하면서 at the same time 동시에 urged 촉구되어지면서 지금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분사구문이니까 we are 정도가 생략되어 있고 be urged to 부정사 이런 꼴이 등장했다. 똑같이 5형식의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사용하는 친구들이죠. Urged to recognize commonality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commonality 하면 무슨 뜻이야, 얘들아? 공통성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공통점을 인정하고 그 다음에 collaborate 협력하고 통합한대요. 그렇죠? 뭘 위해서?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통합하면서도 유럽에서의 다양성을 보존하도록 강력하게 장려받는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여러분들 참고로 글을 읽으실 때요. At the same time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면 이런 식으로 조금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모순된 두 요소의 동시 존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시면 뭐랑 뭐가 존재하고 있는 거야, 얘들아? 공통이랑 개별. 여기서 개별이라는 건 개별 문화의 존중 뭐 이 정도를 되는 거죠. 그렇죠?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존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역설이니? 그죠? 우리 보존할 수 있을까? 뭘? 우리의 정체성을 with the local, regional, national culture whilst 뭐 하면서 still embracing 분사구문이죠. 통합을 끌어안으면서도 각각 지역의 정체성을 보존할 수 있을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The idea of any local, regional, national culture as an isolated, unassailable entity. 그죠? 고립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확고한 실체라는 그 지역적인 문화의 아이디어는, 여기가 is가 동사입니다. Untenable today. Untenable 하면 뭐야? 성립할 수 없는 이런 얘기죠. 성립할 수 없는. 성립할 수 없습니다. Today. 오늘날에. 그죠? 오늘날 어떤 거냐면 대륙인데 어떤 대륙이야? With such excellent 뭐야? Excellent communication. 그러한 엄청나게 훌륭한 정보통신을 가진 그러한 대륙 안에서 야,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야 이런 얘기죠. 그렇죠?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북한 같은 경우에도 제일 무서운 게 이거 아닐까? 뭐 인터넷이 아닐까요? 뭐 중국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공산당이 제일 먼저 하는 게 항상 정보통신을 지배하는 게 가장 우선이죠. 그렇죠? 정보통신이 이렇게 많으면 왜 걔네들이 두려워하지? 여러분들? 왜 두려워하냐면 문화라는 게 정보통신을 통해서 제일 빨리 퍼져나가기 때문이죠. 그렇죠? 받아들이는 것도 빠르고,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통일스럽게, 그러니까 각각의 문화들이 고유한 문화라는 게 존중되어지지 않고 막 섞이고 그 다음에 전파되고 전파받고 뭐 이런 거 되는 거 아닌가? 그죠? 다음 넘어가서 또한 역사적으로 그 어떤 지역도 주장할 수 없습니다. 뭘? 문화적인 그 다음에 인종적인 순수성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여기서 얘기하는 이 순수성이라는 게 지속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야, 얘들아? 이거 얘기하는 거고, 요거 얘기하는 거고, 그죠? 요거 얘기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요걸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요걸 얘기하는 거죠. 반면에 통일성. 통일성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요걸 얘기하는 거고, 그죠? 요걸 얘기하는 거고, 요거, 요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노란색은 다 통합 그리고 공통 이걸 얘기하는 거고, 분홍색은 다 고립되어 있는 거, 개별성을 인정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모든 European 문화들은 have been ready to take on Goethe's foreign treasure. 괴테의 외래 보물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뭐 할 준비가 되어 있어? 받아들여서 뭐 한대요? 다시 가공한답니다. 그렇죠? 그들을 가공한대요. 뭐 하기 전에? Before passing them on again. 다음 세대로 넘겨주기 전에 <coughs> 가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여기서 얘들아 잘 봐. 여기 있는 괴테의 외래 보석은 뭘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똑같이 분홍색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치? 근데 얘네들을 받아들여서 걔네들을 가공한다라는 얘기가 뭐야? 우리 문화에 맞게 조정한다라는 얘기죠. 그죠? 다시 얘기하면 통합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문장을 어떤 식으로 좀 받아들이셔야 되는 거냐면, 순수성이라는 게 존재할 수가 없고 이게 문화가 확산되어서 그 각각의 문화에 맞게 적응한다. 뭐 요 정도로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이제 또 어떻게 받아들이시면 돼, 얘들아? 통합된다. 이렇게 좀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죠? 다시 한번 볼게. 문화 보호와 경제 정치 통합이라는 게 동시에 일어나길 바라지만 문화 보호라는 거는 정보통신 발달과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봐서도 이거는 불가능해왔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여기까지 잠깐 끊어갑시다.